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주께 올릴 찬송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이백팔십칠 장.
일 절과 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우리 다 같이 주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이 시간 기억하고 주 앞에 나와 엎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을 때에 비옵기는 말씀의 뜻을 잘 헤아려 깨달아 우리 삶 속에 잘 적용하여 주를 의지해 살아가는 인생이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도우시는 주님을 늘 생각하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즐거이 영원토록 즐거이 할 수 있도록 은택을 베풀어 주시며 그로 인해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에스더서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읽습니다. 주의 말씀을 먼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읽습니다. 아달월 곧 둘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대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대인이 도리어 자기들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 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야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왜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십사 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 벗어나며 자기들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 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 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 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 드디어 열두째 달 십삼 일이 되었습니다. 왕의 두 칙령이 충돌하는 일이 벌어지는 날이 되죠. 어, 왕의 첫 번째 칙령은 삼월 십삼 일, 아, 삼 장 십삼 절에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자를 탈취하라 하였고, 하만에게 내린 왕의 칙령의 내용입니다. 유다인을 뭐 꼼짝없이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젊은이부터 늙은이까지 여인까지 막론하고 죽임을 당하고 도륙당하고 진멸하고 재산을 다 뺏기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칙령에 담겨져 있는 하만에게 주어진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에 두 번째 칙령을 따라 행할 다른 일을 왕이 명령하였습니다. 이게, 어, 이게 에스더 팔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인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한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렇게 칙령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두 칙령이 결국 같은 날에 시행될 수 있는 왕의 절대 명령이 주어진 것입니다. 근데 칙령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첫 번째 칙령은 유다인을 진멸하라 되고, 두 번째 칙령은 유다인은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스스로 생명을 보호할 방어권이 유다인에게 주어진 칙령의 내용으로 주어져 있죠. 근데 이 방어권은 단순히 피해만 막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치려는 자를 오히려 죽일 수 있다. 이게 정당 방위로 상대를 해칠 수 있는 형태로 어, 주어져 있습니다. 그 공격권이 예, 방어의 필요에 따라 줄일 수 있도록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두 칙령에 붙었을 때 어느 세력이 승리할 것인가? 이렇게 되어지겠습니다. 첫 번째 왕의 명령에 의하여 유다를 치려는 세력과 두 번째 왕의 명령하여 유다인 스스로 보호하고 저들을 치려하는 유다인의 세력들과 어느 것이 과연 승리를 될까? 일 절을 보니까 오늘 본문의 일 절에 아달월 곧 열두째 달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해 바랐더니, 이게 첫 번째 하만의 명령에 따른 칙령의 내용이죠.
하만에게 주어진 칙령의 내용이었습니다. 유다인이 도리어 이날에 두 번째 칙령에 의하여 자기를 미워하는 자를 제거하게 된 그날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칙령이 실효성을 가지고 더 강력하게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에 따른 보호가 어떻게 드러난가를 잘 드러내줍니다. 이렇게 된 것은 유다인들 자신들의 만의 힘이 아니고 유다인들을 두려워하게끔 만든 하나님의 절대적 보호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를 해고자 죽이려 하고 유다인 나섰을 때 어떤 민족, 어떤 족속도 감히 나서나서 유다인들의 이런 행동을 막을 자가 능히 없었다. 도리어 삼 절에 가니까 각 지방의 모든 지방과 대신과 총독도 왕의 사문 부른 자들, 다시 말하면 왕의 직할 관할에서 관리로 있는 모든 자들이 그 국가적 권력이 되겠죠. 그런 자들이 도리어 모르드개를 두려워하여 다 유다인을 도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유다인을 도움으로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유다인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그 일이 이루어지는데, 흥미로운 것은 저들이 사람을 두려워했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즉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모르드개와 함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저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려는 마음이 들어 그래 저들도 유다인 편이 들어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고자 하더라. 뭐 이렇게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 함께하니까 하나님 함께함으로 저들에게 나타난 모든 능력과 섭리를 보고 무엇인가 있다. 저들이 신이 저를 돕는다 라고 생각하여 저들은 유다인을 두려워, 모르드개를 두려워한 것이죠. 그래서 어, 도와주게 되어졌습니다. 결국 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또 요셉으로 이어진 족장사의 내용을 보더라도 이들과 함께하는 형통의 일을 보고 어, 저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로 나오지 않고 다만 저들만 두려워했던 일들도 보는데 사람들은 결국 이제 그렇게 되어지죠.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 여호수아서 이 장에 가면 우리 기생 라합의 얘기가 나오는데 기생 라합의 경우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죠. 예, 근데 이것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준 줄 내가 알겠다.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한다. 나뿐 아니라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아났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애굽에 나올 때 홍해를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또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그들 진멸시키는 우리가 다 들어 알았으니 우리 마음이 녹았고 너희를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 여기까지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 절 참 중요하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 상천하지에 너희와 같은 하나님은 안 계시다. 라고 말함으로 기생 라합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결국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섭리하여 저들이 유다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역사에 승리를 할 수 있도록 모든 지방 관리 다 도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모르드개 명성이 얼마나 전국에 위협적으로 드러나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모르드개의 명성은 왕국에 존귀해지고 전국에 퍼졌습니다. 그 결과 유다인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에 배경이 현실적으로 되어집니다. 그 뒤에는 하나님의 능력의 보호함이 있죠. 결국 두 세력의 대결은 유다인의 승리로 끝이 나는데 그 끝을 오 절에 유다인이 칼로 모든 대륙을 쳐서 도륙하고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였다. 이들을 막을 어떤 세력도 없었고 유다인은 철저하게 대적을 뿌리채 뽑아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 도상 수산에서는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했다. 하만을 따른 적극적인 세력들이죠. 그 오백 명을 찾아내서 그들을 드러내가지고 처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만의 열 아들을 처단합니다. 그 이름이 칠 절 구 절에 자세히 나옵니다. 어, 이들을 앞에서 하만이 얼마나, 아, 자신의 영광과 또 자녀가 열이나 되고 이렇게 또 모든 지방과나 신하고 자기가 높다는 걸 자랑을 했었는지 대조가 다 이루어져서 하만의 개인 가족 세력이 철저히 몰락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특별히 눈에 들어오는 것은 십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반복되고 있는 까닭이 도대체 무엇일까? 어, 모르드개의 조서 팔 장, 모르드개 준 왕의 칙령 팔 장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왕의 칙령이 이러합니다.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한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재산을 탈취하게 하라. 이렇게 허락이 되어져 있는, 어, 권력이었습니다. 왕의 칙령에 주어진 권력, 재산을 탈취할 수 있었는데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으나 재산을 탈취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이유가 뭐였을까? 일찍이 이제 우리는 이제 아브라함이, 어, 조카인 롯의 사로잡힘을 듣고 쫓아가서 삼백십팔 명으로 결국 저들을 치고 승리하고 돌아온 그런 사건을 창세기 십사 장에서 우리가 알죠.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 주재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 하나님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너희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너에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의 영광을 또 이 복된 영광을 저자가 자신이 많이 베푼 것처럼 할까, 그런 오욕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절하죠.
사무엘상 십오 장에 가게 되면 오늘 본문과 직접적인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건 아말렉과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울의 싸움 속에서 사울이 실패했던 일, 그 이유가 드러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 그리고 팔 절과 구 절에 가게 되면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렇게 말씀이 주어졌는데 아말렉 사람이 왕 아각은 사로잡았습니다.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종에서 남겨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죠. 진, 좋은 것은 남기고 진멸하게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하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었습니다. 결국 사울의 후손인 모르드개 그리고 유다인들은 이때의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던 걸 잘 아는 일인지라 저들이 재산을 탈취하지 않았습니다. 유다인의 대항은 본래 이제 방어적으로 스스로 생명을 지키는 것에 목적이 있었고, 구 장 이 절에 가게 되면 유다인들이 자기들 해고자 하는 자를, 해하고자 하는 자를 죽이려 하니 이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와 같은 내용 속에서 어, 도륙한 자의 수요를 이제 왕에게 십일 절 보고하게 되고요. 십이 절에 이제 복을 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에게 그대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느냐, 더 필요한 것은 말하라, 이런 뜻입니다. 하루를 더 행하게 해달라고 왕에게 요청했고, 결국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달게 해달라 해서 철저히 진멸되고 유다인을 대항한 자들의 결국이 어떤 것인가를 만방에 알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잔당을 박멸하기 위해서 수산성에는 하루를 더하여 후일이 어림없도록 삼백 명을 또 도륙합니다. 철저히 도륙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끝까지 철저히 내려지게 되어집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 심판을 당할 그날에 나는 어떻게든지 숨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일이죠. 피할 수 있겠다. 어리석은 일입니다. 한 명도 남김없이 철저히 그 죄값대로 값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옥에 갇히고 그 죄값을 한 홀이라도 갚지 않으면 나오지 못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철저히 죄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대로 반대로 하나님 택하신 백성들의 구원은 철저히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구원을 이루도록 찾아내십니다. 하나님의 복된 은혜는 남김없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열한 절 나무에 달게 했으니 이거는 저주를 받았음을 뜻하게 되어집니다. 그의 왕의 조서도 이루어지고 십육 절 보니까 칠만 오천 명을 도륙했다. 이 당시 유다인들의 수를 한 칠십만 명 정도로 추정을 학자들은 합니다. 근데 유다인들이 모여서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을 벗어나 자기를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했다. 이렇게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죠. 칠십만 명의 유다인들이 칠만 오천 명을 도륙했다. 약 십분의 일 넘는 인원들을 다 도륙해낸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섭리의 강력한 증거를 나타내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꼼짝달싹 할 수 없이 이제는 죽었구나 아픈 상태로 얼마나 내몰려갔습니까? 그런데 이런 치밀한 세력과 공격에 불구하고 한순간에 반전 반전이라더니 하나님의 교회를 보호하시는, 어, 사랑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결국, 어, 에스더서는 하나의 소설처럼 그때그때 복선이 깔려있죠. 그때그때마다 나타난 그 복선의 결과가 나중에 이렇게 반전이 되는 일들을 쭉 이루어왔습니다. 이리하여 십칠 절과 십구 절에, 어, 십삼 일에 이런 일을 행하였고 십사 일에 쉬며 잔치를 즐겼다. 수산에 있는 유다인은 하루를 더 진멸하였으니 십삼 일과 십사 일이 모여 진멸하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날을 즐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골에 있는 성이 없는 유다인들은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십사 일을 명절로 삼아서 잔치를 즐기고 서로 예물을 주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날이 결국 명절기가 되어집니다. 내일 읽는 성경 본문에서 그 내용을 다루게 되어질 것입니다. 결국 이 에스더서를 쭉 읽으면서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등장하지 않으시죠. 그런데 역사와 자연, 인간의 일의 섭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강력한 존재와 그의 능력과 그 뜻을 실현해가는 놀라운 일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는 어떤 상황일지라도 그 상황 안에서 어떤 고난이라도 하나님 살아계셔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신가를 보여주는 본문의 가르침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자기 백성을 끝까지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것을 공부하기에, 이것을 배워가는 일에 충분하고 확실한 성경의 말씀이 되어집니다. 이 유다인들이 훗날 구원받는 유대 백성이고 또 교회냐 아니냐는 정체성 문제를 떠나서 언약 백성의 사실로 본문을 접근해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은 자신과 언약을 맺은 자기 백성을 이토록 사랑하시며 끝까지 보호하시는 사실을 말해주므로 이 성경에 있는 오고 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은 어떠한 상황이더라도 하나님 의지해 나갈 수가 있었죠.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여 순교를 당해야 되는, 또 박멸당하는 듯한 위기상황을 역사 속에서 계속 겪어온 여러 나라들이 있습니다. 공산화 과정 속에서 교회가 얼마나 박해를 받았는지 말할 수 없죠. 결국 우리 신앙의 자유와 또 신앙에 살아가는 예배의 기쁨, 또 우리가 성경에 말씀하는 교훈을 그대로 우리가 주장하고 고백할 수 있는 이 양심의 자유와 표현들, 이것들을 억압하여 우리를 카타고 지하 동굴로 내몰리거나 또는 경기장에 끌려가 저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죽임을 당해야 되는 일들, 가진 고문 속에서 어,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그래야 되는 이런 어려운 상황들이 역사 속에서 얼마나 어둠이 깊게 갈려진 곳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럴 때는 에스더서는 그러면 하나님은 안 계신 걸까요? 여전히 에스더서는 하나님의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잠시는 패배하는 일이 있을 수 있으나 궁극적 승리가 약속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한평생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을 나름대로 배워가고 경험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라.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주 앞에 서게 될 때 사나 죽으나 우리 위로가 주께 있음을 다시 한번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내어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기도제목을 내어놓고 주 앞에 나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주님 가르친 기도로 어, 마칠 터인데 어, 여러분의 개인 기도 속에 어, 장로 중순 교회 기도와 아울러 나라 대통령 선거를 앞둔 이때쯤에 어, 주보에 나와 있는 대선을 앞두고 있는 기도 제목들을 살피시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주님 가르친 기도로 우리의 오늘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